이 곡은 예수 행진곡 중에 11번째 잠시 멈춤에서 시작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우편에 십자가에 달린 강도의 행진곡 십자가 전진입니다. 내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은 행한 것은 옳지 않는 것이 없느니라. 예수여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예수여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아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가 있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 행진곡은 아카펠라로 주님께 찬양을 하면서 행진을 하는 행진곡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로로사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 처형길에 오르는 주님께서 14번의 잠시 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이 14번의 잠시 멈춤, 멈춤과 멈춤 사이에 각기 다른 장르의 예수 행진곡을 아카펠라로 준비했습니다.
거듭나는 자, 어린 양의 피로 옷을 씻어 하얗게 되어가는 과정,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의 길을 따르는 여정을 만들었습니다. 총 소요 시간은 153분이요. 2시간 33분에 걸쳐 예수 행진곡은 진행될 것입니다. 이 153이라는 숫자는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의거하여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자 건져 올려진 물고기 숫자 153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언제, 어디에서, 어떻게 진행하는가에 대해서 말하겠습니다. 언제 예수 행진곡을 시작할 것인가? 1년 12달 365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예수 행진곡은 매일같이 그리스도인의 띠를 이어져 나갈 것입니다. 어디에서? 바로 자기 자신이 서 있는 그 자리, 오후 2시 33분에 기준으로 예수 행진곡은 시작할 것입니다. 이 오후 2시 33분이 나침반 역할을 하는 지구 한 바퀴가 바로 곧 그리스도의 띠가 매일같이 연결되어 주님의 찬양을 올리는 바로 예수 행진곡입니다. 많은 관심 그리고 후원, 협찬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God bless you. 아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으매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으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라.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라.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라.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라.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으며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